이 문제는 2022학년도 모의고사 예상문제 예시입니다. 현대국어 형태론 품사 통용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2022학년도 실제 문제 적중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문제입니다. 원래 모의고사반 강의에서는 문제를 풀고 거기에 따른 이론 총정리를 하고 또 그거와 비슷한 문제를 곁들여서 풉니다. 다만 여기서는 문제 풀이 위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본 것으로 하고 문제를 읽어가면서 풀이를 겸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입니다. 다음을 읽고 자료에서 품사 통용을 탐구한 결과를, 자, 품사 통용의 밑줄, 품사 통용을 탐구한 결과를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해 달라, 이런 문제가 되네요. 내용입니다. 학교에서는 품사를 9가지로 설정하고 있다. 9가지 밑줄. 이런 내용을 괜히 준 게 아닙니다. 자, 학교 문법에서 품사 9가지는 이렇게 되죠. 체언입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관계언입니다. 조사. 용언입니다. 동사, 형용사. 수식언입니다. 관형사, 부사. 독립언입니다. 감탄사. 이렇게 9가지 품사가 됩니다. 어떤 단어는 여러 품사로 쓰이기도 한다. 품사 통용 동그라미. 품사 통용은 하나의 단어가 둘 이상의 품사로 사용되는 경우이다. 형태가 같다고 모두 품사 통용은 아니다. 그 단어의 형성 과정이나 그 단어의 형태론적, 통사론적 쓰임을 살펴봐야 한다. 자, 그러면서 다음 예를 주는 거예요. 그 예를 이제 분석을 한 뒤 우리 품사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예문을 본다면 기역에 내일이 발표가 나는 날이다. 이때 내일의 품사는 뭐냐? 두 번째, 니은 나는 학교에 내일 간다. 이때 내일의 품사는 뭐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 문장에서는요, 앞뒤 문맥, 그리고 앞뒤 구성, 그리고 단어의 형성, 이런 걸 살펴서 풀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거기 가기역의 내일이 그럴 때 이 바로 주격조사가 붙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격조사가 붙었어요. 그러면 요 내일은 체언이 됩니다. 그리고 또 내일이가 주어가 되죠. 그렇다면 이거는 명사로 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나는 학교에 내일 간다. 내일이 간다. 서술어 동사 간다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서술 앞에 나와서 서술을 꾸며주는 거 부사 또는 부사어가 되죠. 자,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다음 가에서 기역의 내일은 격조사와 결합하였고 또 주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명사이다. 명사 동그라미. 니은의 내일은 서술어 동사 가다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부사 동그라미 부사이다. 이렇듯 가의 내일은 명사 동그라미 부사 동그라미 명사와 부사로 사용되었다. 동일한 단어가 두 가지 품사로 사용되었다. 이럴 때 내일은 품사 통용에 해당한다. 바로 이런 내용이에요. 그럼 이걸 토대로 해서 밑에 자료가 쭉 주어졌습니다. 이걸 처리를 해줘야 돼요. 작성 방법을 봤더니요. 1, 3의 밑줄 친 단어의 품사 통용 밑줄, 단어의 품사 통용 여부 밑줄 관하여 각각 설명해달라. 두 번째, 품사 통용의 정의를 참고하고 물결 표시 품사 통용의 정의. 그 다음 품사 통용 여부의 근거 밑줄, 이 근거를 포함하여 달라. 우리 흔히 문제 볼 때 그냥 눈으로 막 읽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안 됩니다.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작성 방법을 보면은 거기 이렇게 되어 있죠. 어떤 이야기? 자, 1번 그리고 2번 그리고 3번 문제가요. 단어의 품사 통용 여부에 관해 설명을 하는데 근거를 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1번 요거는 자, 우리가 간단하게 메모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떤 결론은 풀이를 해서 써주면 되는 것이고, 그럼 어떻게 되느냐면 자, 1번에서 요게 지금 품사 통용 요 여부가 되죠. 그러면 자, 여기서 품사 통용이다, 품사 통용이다, 품사 통용이다 또는 품사 통용이 아니다, 품사 통용이 아니다, 품사 통용이 아니다, 요걸 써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 그 근거가 뭐뭐다, 그 근거가 뭐뭐다, 이걸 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근거가 뭐뭐다, 이렇게 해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 품사 통용에 있어서 OX 이다 아니다, 품사 통용에서 OX 이다 아니다, 품사 통용에서 OX 이다 아니다, 이렇게 잡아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만 알도록 간단하게 메모하고, 그러면서 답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1은 품사 통용이다, 근거는 뭐다. 2는 품사 통용이 아니다, 근거는 뭐다. 3은 품사 통용이다, 근거는 뭐다. 이렇게 딱 하면 떨어지게 되죠. 이런 거 연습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료 세 가지가 쭉 나옵니다. 그러면 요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쭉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자, 설명을 하겠지만은 유인물에도 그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곁들여서 보면 좋겠네요. 자, 거기 보면 1번에 사고로 사람들이 다쳤다. 자, 항상 문장이 나오면 주어 동그라미, 서술어 동그라미, 그 다음 목적어라든지 보어라든지 부사어 이런 걸 살펴보면 돼요. 자, 그렇다면 지금 보면은 1번의 기역에 이 다쳤다, 기본형 다치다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사고로 사람들이 다쳤다 그럴 때 여기 어떻게 목적어가 없다는 이야기죠. 목적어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요거는 자동사의 쓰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두 번째, 짐을 들다가 허리를 다쳤다. 짐을 들다가 허리를 다쳤다. 자, 기본형 다치다를 보면 앞에 허리를 해서 어떤 이야기? 바로 목적어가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는 타동사의 쓰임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요거 보세요. 자, 다치다가 동일한 단어 다치다가 여기서는 자동사, 여기서는 타동사. 그러니까 결국 요거는 품사가 바뀌었다. 그죠? 요거는 품사가 바뀌었다. 그러니까 어떻게 요것은 바로 품사 통용이 된다. 품사 통용이 된다. 흔히 이렇게들 이야기합니다. 아니죠, 아니죠. 이거는 품사가 바뀐 것이 아니죠. 그래서 앞에서 학교문법에서 품사를 9가지로 한다고 이야기되어 있죠. 거기서 용어는 동사와 형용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동사가 형용사로 사용이 되더라, 형용사가 동사로도 사용되더라, 이러면 이거는 품사가 바뀐 것이고 품사 통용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자동사든 타동사든 모두가 바로 동사가 되겠죠. 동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품사의 바뀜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세밀하게 말하면 동사 안에서는 바뀔지 몰라도, 동사 안에서는 바뀌었을지 몰라도 전제를 했죠. 구품사라고. 구품사라고. 그러면 이 모두는 동사이기 때문에 품사가 바뀐 것이 아니야. 그럼 이거는 품사 통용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서 잠시 유인물을 한번 참고해 볼까요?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사람들이 다쳤다, 자동사 목적 없다. 허리를 다쳤다, 타동사 목적어가 있다. 결국 어떻게 되느냐? 둘 다 동사이다. 두 가지 품사로 사용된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결국 이거는 품사 통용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낮의 길이가 짧게 느껴진다. 그분의 업적은 역사에 길이 남을 것이다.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낮의 길이가 그럴 때 어떤 이야기? 지금 보면은 여기 길이가 그러면서 격조사 나와 있죠. 적격조사가 나와 있죠. 그렇다면 요거는 명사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거는 명사가 된다는 거죠. 특히 한번 보세요. 그거 주어로도 쓰이면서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 명사 주어로도 쓰이고, 자, 더군다나 격조사가 또 붙어 있잖아. 그럼 체언이에요. 그럼 체언인데 이건 명사가 된다. 더구나 요거 한번 봅시다. 여기서 이, 요건 길 플러스 이가 되는데 요 이를 우리는 명사 파생 접사라고 그래요. 명사 파생 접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명사 파생 접사 이가 붙어서 바로 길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냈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두 번째 한번 보세요. 두 번째를 보면요, 길이 남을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 이 뒤에 남을 바로 용은 서술어를 꾸며주는 거죠. 서술 앞에 와서 서술어를 꾸며준다. 그러면 이것은 뭐가 되느냐? 바로 부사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부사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것도 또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길 플러스 이가 되는데 요 이가 부사 파생 접사가 되는 거예요. 요거는 붙으면 바로 부사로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다에 이가 붙어서 부사로 만들어주는 게 바로 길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명사 파생 접사가 붙어서 명사가 되고 부사 파생 접사가 붙어서 부사가 됐잖아. 그럼 이 자체가 다른 형태소가 돼요. 그러면 이것으로 이루어진 이 길이와 길이, 이거는요 동일한 단어가 아니에요. 이거는 동일한 단어가 아닙니다. 품사 통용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의 단어가, 동일한 단어가 여러 가지 품사를 나타내는 것을 말하죠. 그런데 동일한 단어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결국 뭐가 돼? 이거는 품사 통용이 아니지. 이거는 품사 통용이 아니지. 요런 이야기. 자, 유인물 한번 볼까요? 거기 봤더니 길 플러스 이 명사 파생 접사 격조사 결합했다 주어에다 명사. 두 번째 길이 남을 것이다. 길 플러스 이 부사 파생 접사 서술어 남다를 수식하고 있다. 부사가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하나는 명사 파생 접사, 하나는 부사 파생 접사.
각각 다른 단어가 된다. 동일한 단어가 아니다. 해서 품사 통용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3번이 되는데 그 3번이 좀 까다롭죠. 3번이 좀 까다로울 겁니다. 자, 늦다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것을 어떻게 또 접근을 하느냐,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요거는 문법적 관계로 정리를 할 수가 있고, 곁들여서 거기 늦다라는 의미, 그 단어의 의미를 가지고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렇게 되네요. 회의 시간에 늦은 사람은 벌을 받았다. 그는 늦은 시간에 점심을 먹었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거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늦은에 은이 붙었죠. 그럼 혹시 는이 붙을 수 있는가 한번 해봅니다. 왜냐하면 요런 이야기를 했죠. 요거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 동사 어간에는 는 그리고 은 둘 다 결합이 가능합니다. 는이 붙으면 요거는 현재를 나타내는 관형사형 의미가 되는 거죠. 요 는이 관형사형 의미가 되는데 현재를 나타내고, 은이나 니은이 붙었다. 요거는 과거를 나타내는 관형사형 의미가 되죠. 그런데 형용사 있죠, 그죠? 이 형용사 어간에는요, 어떤 이야기는 는이 붙을 수가 없어요. 은이나 니은이 붙을 수 있다는 거죠. 는이 붙을 수 없습니다. 자, 동사 어간에는요, 은이 붙어서 과거를 나타내고, 형용사 어간에는요, 은이 붙어서 현재를 나타내거든요. 중요한 거는요, 는이 붙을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한번 해봅시다. 어떤 이야기? 회의 시간에 늦은 사람은 벌을 받았다. 회의 시간에 늦는 사람은, 회의 시간에 늦는 사람은 벌을 받는다. 가능하네요. 둘 다 가능합니다. 여기 둘 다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이것은 동사일 경우다, 이런 이야기. 동사일 경우다, 이런 이야기. 그러면서 의미도 보면은요, 왜 우리가 정해진 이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정해진 때보다 지날 때, 이건 동사의 쓰임입니다. 정해진 때보다 지나다. 분명히 회의 시간을 정해놨어요. 그런데 그게 늦었다, 지나다. 의미로서도 요거는 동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한번 봅시다. 그는 늦은 시간에 점심을 먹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자, 늦 플러스 요거 괜찮아요. 그런데 늦 플러스 는 한번 해보세요. 그는 늦는 시간에 점심을 먹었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만 되는 것 같은데. 따라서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어? 아, 요거 형용사구나. 요거 형용사구나. 왜? 는이 안 되니까.
동사는 는이 되거든요. 근데 형용사는 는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 형용사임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의미상으로도 보면요, 시간이 알맞을 때를 지나 있는 거예요. 아까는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거기에 지난 것이고 그 동사고, 형용사는요 알맞을 때 여기에 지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점심은 보통 이 시간에 먹어요. 그런데 그게 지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땐 늦은 점심, 늦은 아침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보세요. 결국 늦다라는 동일한 단어가 여기서는 동사로 쓰이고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인다. 그러니까 두 가지 품사로 쓰였다는 거죠. 두 가지 품사로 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품사 통용에 해당한다. 품사 통용에 해당한다. 요런 이야기. 품사 통용에 해당한다. 요런 이야기. 유인물 한번 봅시다. 자, 세 번째. 회의 시간이 늦은 늦 플러스 은, 늦 플러스 은. 요거는 동사 간의 관형사형 의미로 볼 수 있는데 늦 플러스 는 결합이 가능하다. 그렇다면 관형사형 의미 는과 은의 결합이 가능하니까 요거는 동사로 봐야 된다. 동사 동그라미. 자, 또 하나 이해는요. 늦은 시간에 늦 플러스 은, 요거는 형용사간으로 봐야 된다. 왜? 늦 플러스 는 결합이 가능하지 않다. 관형사형이 는과의 결합이 가능하지 않고 은, 은의 결합만 가능하다. 그래서 형용사다. 그렇다면 이 늦다는 동사, 형용사 두 가지 품사로 쓰였다. 품사 통용이다. 요런 이야기. 동일한 단어가 두 개의 품사로 사용이 되었구나. 품사 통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거기 유인물에 늦다에 대해서 사전을 한번 찾아봤어요. 동사 정해진 때보다 지나다. 약속 시간에 항상 늦는다. 버스 시간에 늦어 고향에 가지 못했다. 두 번째 형용사 기준이 되는 때보다 뒤져 있다. 시계가 5분 늦게 간다. 두 번째 시간이 알맞을 때를 지나 있다. 시기가 한창인 때를 지나 있다. 늦은 점심 예정보다 늦게 도착했다. 세 번째 곡조 동작 따위의 속도가 느리다. 박자가 늦다. 발걸음이 늦다. 그는 다른 사람보다 서류 작성이 늦다. 뭐 이런 의미상의 동사 형용사로 나눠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최종 정리 풀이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풀이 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죠. 1기역의 닫히다는 목적어가 없는 자동사로, 1니은의 닫히다는 목적어가 있는 타동사로 사용되었다.
이것은 둘 다 동사로서 두 가지 품사로 사용된 것이 아니므로 닫히다는 품사 통용에 해당하지 않는다. 두 번째, 이 기역의 길이는 명사로서 이는 명사 파생접미사다. 이 니은의 길이는 부사로서 이는 부사 파생접미사다. 단어를 구성하는 형태소가 달라서 동일한 단어일 수 없으므로 길이는 품사 통용에 해당하지 않는다. 세 번째입니다. 삼기역의 늦다는 관형사의 의미 는, 은이 다 사용 가능한 동사. 삼니은은 관형사 의미 은만이 사용 가능한 형용사이다. 동일한 단어가 동사와 형용사 둘 다 사용되므로 늦다는 품사 통용에 해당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원래 수업 시간에는 그러면 이 품사 통용에 관해서 지금 문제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품사 통용에 관한 이론 총정리를 합니다. 왜냐하면 나온 김에 뿌리를 뽑고 지나가야죠. 이렇게 해서 품사 통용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다 맞춘다, 틀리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자신감이 있도록 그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형태론 품사 통용에 관한 문제 풀이였습니다.